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블독입니다. 오늘은 불 플러스 까마귀의 위력을 테스트해보겠습니다. 초반은 건너뛰고 인챈트 테이블부터 업그레이드 합시다. 이제 미래로 이동하여 에메를 모아줍시다. 침대가 깨졌네요. 이제 장비를 맞추고 까마귀로 친구들을 농락해보겠습니다. 우선 마법의 핑크 친구를 이게 원래 레이븐 독딜에다가 불딜까지 더해져서 결투 데미지가 엄청나거든요. 우선 지금 에메를 먹는데 예의 없는 초록 친구가 왔으므로 까마귀로 쏴줍시다. 오, 홀리 몰리. 튀어줍시다. 까마귀를 산 기념으로 분홍 친구에게 한 방 쏴주죠. 아니 잠만, 난 왜? 부족해, 다시 가라 까마귀. 이번엔 제대로다. 초록아 안녕. 까마귀다 받아라. 지금 초록이가 도망을 가는 것 같은데 저 친구 화살 쓰던 친구거든요. 그러므로 잡겠습니다. 드디어 앞에 있으니 잡아줍시다. 여기서 잠깐 제가 이깁니다. 왜냐면 저는 철가 플러스 불이기 때문이죠. 컷! 이제 튀어줍시다. 이걸 걸렸네. 초록이 탈출을 했으므로 노랭이와 핑크에게 까마귀를 선물해주죠. 클린업 왔어요. 핑크도 탈출을 했으므로 노랭이한테 까마귀를 보내줍시다. 가서 죽이죠. 던짐 수고! 사람을 설치하고 죽이고 위로 올라가서 까마귀를 쏴주죠.